서울을 가까이에서 누리는 똑똑한 생활, 합리적 조건으로 만나는 수도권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이편한세상 헤이리 주택전시관 소개를 맡은 아나운서 김희주입니다. 교육, 편의, 자연, 직장까지 모두 갖춘 올인원 생활환경에 이편한 세상이 선사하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까지 갖춘 이곳. 이편한세상 헤이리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이편한세상 헤이리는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축현리 팔백육십팔 다시 육 번지 일원에 총 천오십칠 세대로 공급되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먼저 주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울을 앞마당처럼 누리는 사통팔달 쾌속교통망이 특징인데요. 인근의 성동 아이씨, 산단 아이씨 등을 통해 자유로와 서울 문산고속도로로 진입하기가 쉬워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가 예정돼 있어 개통 시 인천, 경기 남부까지 이어지는 쾌속교통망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십 분대면 이동할 수 있는 경의중앙선 금촌역을 통해 파주, 고양, 서울까지 편하게 오갈 수 있는데요. 이 경의중앙선을 통해 운정역에서 곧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A로 환승 시 삼성역까지 삼십 분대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서해선 연장선인 대곡소사선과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연장 등의 호재가 주변에 다양하게 있어서 앞으로 서울과 수도권 남부 지역으로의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이번엔 생활환경을 살펴볼까요? 단지 인근에는 도보 십 분 이내로 통학 가능한 탄현초등학교 병설유치원과 탄현초등학교, 탄현중학교가 있어 우리 자녀들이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겠습니다. 약 백 미터 이내에 탄현면 행정복지센터가 있으며 약 오백 미터 거리에는 하나로마트, 인근에는 헤이리 예술마을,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프로방스 마을이 있어 쇼핑과 문화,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운정신도시와 금촌역 주변의 생활편의시설까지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입주해 있는 엘씨디 일반산업단지와 파주 출판도시 등 다양한 업무지구가 있어 출퇴근도 편리하며 현재 개발 중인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와 운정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등으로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쾌적한 청정 자연환경도 빠질 수 없는데요. 단지 일 킬로미터 이내에 금명산, 보현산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에 소하천과 소공원도 조성될 예정이라 삼백육십오 일 청정 자연환경 속에서 누리는 힐링 라이프를 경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단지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이편한세상 헤이리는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축현리 팔백육십팔 다시 육 번지 일원에 지어질 예정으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여덟 개 동, 총 천오십칠 세대 규모로 계획돼 있습니다. 넘버원 브랜드 이편한 세상만의 혁신 설계가 집약된 씨투하우스 평면이 적용될 예정이고요. 전세대 모두 선호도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으로 백 퍼센트 구성돼 있으며 팔십사 에이 타입 오백삼십칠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오백이십 세대로 예정돼 있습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돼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건폐율 십삼 퍼센트대로 넓은 동간거리와 통경축을 확보하여 매우 쾌적한 단지 컨디션을 자랑하는데요. 수변 공간과 함께하는 중앙광장, 단지를 가로지르는 푸르른 소하천과 수목이 어우러진 산책로, 드넓게 조성될 소공원 등이 있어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풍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경로당, 어린이 놀이터, 어린이집, 주민운동시설, 커뮤니티 시설 등이 단지 내 마련될 계획이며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이 배치돼 입주민의 편의를 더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